안녕하세요. 1분 말씀 기도의 백형진 목사입니다. 4월 9일 오늘의 말씀은 에스더서 2장 1절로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22에서 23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뢴지라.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공중일기에 기록하니라. 아멘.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 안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. 에스더서는 하나님을 언급하지 않는 책입니다. 그럼에도 에스더서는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책입니다. 왜냐하면 와스디가 폐위된 그 후에 왕의 신하들은 전국의 아름다운 여인들 중 하나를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세울 것을 간청했고 왕은 이를 수락했습니다. 그 중에는 모르드개가 딸과 같이 양육한 삼촌의 딸 에스더도 있었습니다. 그녀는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받았고 왕에게도 사랑을 받아 왕후가 되었습니다. 그 즈음에 모르드개는 왕의 암살 계획을 우연히 알았고 에스더에게 고해 왕을 구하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은 오늘도 우리의 삶 속 아주 작은 부분까지 다 있음을 기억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도 은혜 앞에 또 주의 그 선하신 능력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. 아멘.